기억은 우리들에게 절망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특히 어려운 시기가 되면 지나갔던 과거를 회상하며 힘을 얻는 경우가 종종 있죠. 사람은 평생 동안 뇌의 구십 퍼센트 중 십 퍼센트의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십 퍼센트 안에는 여러분들의 각기 다른 다양한 기억이 담겨져 있겠죠. 오늘은 우리 모두 동일한 것을 이 십 퍼센트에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우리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당신에게는 변함없이 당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이 사실을 평생 동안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길고 어두운 터널을 홀로 지나는 삶 속에 끝을 알 수 없어 외롭고 원망이 일어날 때 내가 아는 모든 것 희미해지고 어두워 사랑 만져지는 것조차 느껴지지 않네.
내가 아는 모든 것 옳은 확신이 없어도 그대 가는 그 길 바른 길이란 확신 없어도
보지 않아 명확찮고 만지지 않아도 그대 가는 그 길 두려워 포기하지 마요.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사는 것과 그렇게 산다는 게 달라 힘이 들어도 통과할 길이라면 가야 해요. 그 길이 길고 어두워도 함께 가는 날 봐요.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멈춰선 그곳에서 주위를 만져보며, 멈춰선 그곳에서 누구를 불러보며 그대와 함께하는 손 만질 수 있고 당신을 향한 음성 들을 수 있을 거야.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